이론은 그래도 좀 이해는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아직도 완벽하다는 느낌은 잘 안 들어요. 요즘 제일 불안한 건 경쟁률이에요. 약대든 의대든 편입 경쟁률 보면 몇십 대 일은 기본이고 많게는 백 대 일 넘는 데도 있잖아요. 그런 숫자들 보면 내가 이걸 진짜 할 수 있을까? 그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맴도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멘탈 잡아야 할까요?
그치. 이게 지금 약대나 의대나 지금 편입에서의 그 경쟁률을 보면 이게 엄청나거든. 어, 그래서 진짜 몇십 대 일, 백 대 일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, 와, 이게 가능할까? 특히 이제 중앙대나 단국대처럼 일 차 컷이 없는 대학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천 명 가까이 시험 보거든. 그 중에서 뭐 다섯 명 아니면 열 명 그 정도 이제 합격하는 거니까 뭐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어야 되는 게 굉장히 부담일 거야. 그런데 중요한 건 내 실력만 잘 갖춰져 있으면 어느 대학이든 합격할 대학은 생겨. 이게 딱 한 번의 시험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어, 여러 번의 시험 보잖아. 열 군데 지원하면 열 번의 시험 볼 거야. 열다섯 군데 지원하면 열다섯 번의 시험 보는 거고, 그렇게 여러 번 시험 보면 한두 번은 조금 망할 수 있어도 또 잘 보는 학교가 생길 수도 있고, 그리고 계속 다니다 보면 봤던 애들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할 거야. 음. 어차피 그 친구들끼리 이 학교도 경쟁하고 저 학교도 경쟁하고, 그 잘하는 친구들, 그러니까 올해 지금 잘 준비된 학생들, 그들 사이의 리그거든. 그래서 지금 전체 경쟁률이 굉장히 높게 구성되는 거는 허수가 진짜 많아. 제대로 공부가 좀 안 돼 있는데 어 한번 시험이라도 한번 봐볼까? 라는 친구들이 거의 태반이야. 커리큘럼 다 밟지도 못하고 시험 본 애들도 많고, 이론 다 끝내지도 못하고 시험 본 애들도 많아. 근데 뭐 올해가 목표가 아닐 수도 있지. 한번 시험 보고 아 내년에 이제 다시 한번 열심히 해봐야겠다, 그런 학생들도 꽤 있거든. 그래서 그렇게 좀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느낌으로 보는 애들이 꽤 많다 보니까 실제 경쟁률은 그렇게 높진 않고, 그리고 그 여러 군데 학교가 다 비슷한 학생들끼리 경쟁하니까 몇몇 친구들은 이 학교 합격하고 또 몇몇 친구들은 저 학교 합격하고, 그러다 보면 결국에 실력 좋은 애들은 어느 학교든 합격을 할 수 있더라고. 그래서 실질적인 경쟁률은 글쎄 한 십 대 일에서 한 십오 대 일 정도? 어, 이지 않을까. 옛날에 그 피트 때도 한 만 오천 명 정도 시험 보고 천칠백 명 정도 합격하는 구 대 일에서 십 대 일 정도 싸움 이라 했었거든. 내가 보기엔 그때하고 크게 경쟁률이 다르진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그때보다 훨씬 더 다양한 학생들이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실력만 잘 갖춰주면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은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. 그리고 또 하나, 아직 본시험까지 시간이 꽤 있는데 지금 이제 시험을 딱 보잖아. 아직 초반이잖아. 이론 정리할 때. 요때 내가 시간마다 시험을 쭉 보다 보니까 그 시험 성적에 대해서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받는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. 그래서 매 시간마다 시험 보니까 뭐 밥도 잘 못 먹겠다, <laughs> 뭐 소화도 잘 안 된다. 저번에 한번 수업하기 전에 복도에서 어떤 남학생 만났는데 그 학생이 약을 막 먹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뭐 먹냐고. 소화제 먹는데, 어 그래서 뭐 좀 소화가 잘 안 되냐, 시험 보는 게 부담돼서 <laughs> 약을 먹는다는 거야.
아, 그렇게까지 부담 가질 필요 없어. 어, 지금은 그냥 쿨하게 내가 지금 잘 이해하고 있는지만 평가하는 거고, 수업 시간에 좀 자주 얘기하잖아. 이십 문제 중에서 열다섯 개 이상만 맞추면 너끈한 거야. 그리고 지금 성적을 보면 평균이 조금 쉬운 테스트는 평균 한 열여덟 개 정도 나오고, 조금 어려워도 열여섯 개 이상, 열일곱 개 정도, 그 정도가 나오거든. 그럼 굉장히 잘한 거지. 진짜 스무 개를 다 맞춘 애들도 꽤 많은 거고. 그러면 내가 한 열여섯 개 정도 맞췄는데 어, 나보다 잘하는 데 훨씬 많아. 그걸로 너무 낙담할 필요도 없고 기죽을 필요도 없어. 진짜 중요한 게 남과 비교하지 마. 다른 친구들이 뭐 백 점을 맞던 하나를 틀렸던 상관없고, 나만 절대적인 평가로 이 성적 열다섯 개 이상 그것만 계속 유지하면 돼. 그래서 그걸 유지하면 그래도 이론은 그냥 이해했다 라고 판단할 수 있고, 그 엑스텐션 플러스 이제 심화이론 들어가면 이제 추론 문제 풀겠지. 그것도 매 시간마다 시험 볼 거야. 그때도 어느 정도의 성적을 유지하면은 그러면 어, 어느 정도 이제 추론도 할 수 있게 됐다. 본격적으로 내가 평가의 의미 부여하는 시험은 이제 타임 어택이야. 타임 어택부터는 적어도 삼십 문제 중에서 스물두 개 이상은 꾸준히 나오면 좋겠다 싶은 거야. 혹시 그거보다 좀 적게 나오면은 화학에 시간 투자 더 해서 끌어올리면 되고, 지금도 열다섯 개 이상 맞췄는데 어느 날 시험 봤더니만 한 열 개 맞았어. 절반밖에 못 맞췄어. 어, 나 망한 거 아니야? 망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부족한 걸 찾아. 분명히 이제 어려운 게 있었을 거 아니야. 어, 이쪽을 많이 까먹었다든지, 어, 이쪽을 잘 이해 못했다든지 그런 게 보이잖아. 그걸 이제 메꿔야지. 내가 부족한 부분을 찾고 그 진단을 하고 그 치료를 해야지. 그렇게 해서 잘 메꾸고 그 다음 테스트에서 좀 더 성적을 끌어올리는 목표로 공부하면 또 성적이 올라가. 그럼 그게 재미거든. 저번 시험에서 내가 조금 부족했지만 이번에 바짝 해서 어, 끌어올리는 거야. 현장 수업 듣는 친구들도 몇몇 애들이 보이거든. 이제 이름을 다 외우고 있다 보니까 이 친구도 이제 성적이 어느 정도다라는 것도 좀 보여. 근데 누구인지 정확한 실명을 얘기하지 못하겠지만 어떤 학생이 H 학생이라고 할게. H 학생이 시험을 봤는데 어, 한 열다섯 개 정도를 간간간하게 유지하고 있었거든. 근데 어느 회차에서 한 열두 개, 열한 개로 뚝 떨어진 거야. 근데 이제 열두 개면은 열한 개도 그렇고 어, 조금 이제 위험한 성적. 어, 얘 좀 불러다 더 시켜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찰나였는데, 근데 그 친구가 시험을 좀 망한 그 다음 수업 때 쉬는 시간마다 앞에 걸 막 복습을 하는 거야. 수업 전에도 뭔가 앞에 문제를 막 풀고 있고, 그다음 또 쉬는 시간에 안 쉬고 앞에 걸 막 이렇게 풀고 있더라고. 그래서 나도 이제 느꼈지. 아, 이 친구가 저번 시험을 좀 못 본 거에 자극을 받았구나. 그래서 내가 따로 얘기 안 해도 스스로 좀 하고 있구나. 그래서 어, 이번 시험 좀 잘 봤으면 좋겠다라고 기대하고 있었거든. 그리고 이제 시험을 딱 봤고, 근데 그 친구 성적부터 막 찾아봤거든. 근데 열아홉 개가 나온 거야. 그래서 아마 그 친구는 그날 기분이 굉장히 좋았을 거야. 내가 전에 조금 부족했지만 메꿨고 다시 채웠고 그렇게 해서 밟아가는 거거든. 그래서 지금 내가 성적이 조금 부족하다. 어, 또 공부해서 채우면 돼. 아직은 공부하면 또 성적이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이잖아. 그렇게 하나하나 밟아가는 거야. 그렇게 하나하나. 그래서 뭐 누구는 스무 개 맞췄다, 내 옆에 있는 친구 열아홉 개 맞췄다, 문제 되게 쉽게 푼다, 뭐 금방 푼다, 근데 나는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뭔가 좀 성적도 부족하다.
그런 거 비교하지 말고, 지금 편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남과의 비교야. 상대평가라고 생각하지 말고 절대평가라고 생각해. 몇 점을 유지하면 돼? 어, 열다섯 개 이상을 유지하면 돼. 타임 어택에서 스물두 개 이상을 꾸준히 유지하면 돼. 근데 혹시 그거보다 좀 안 나왔어. 그럼 끌어올리면 돼. 어, 또 해서 그냥 끌어올리면 돼. 그렇게 단계적으로 하나하나 올라가면 돼. 한 번에 쭉 올라가는 그런 건 없어. 한 단원 끝내고 조금 더 공부하고 또 부족하면 또 하고, 그렇게 하면 결국에 이제 올해 마지막에 좋은 결과 있을 거야. 그래서 지금 성적에 너무 또 의미 부여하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 실력만 갖추겠다라는 그런 목표로 그렇게 하나하나 밟아보자.